오늘 휴일 예약 시공 마지막 차량은 W204 후기형 국산 12.3인치 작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투싼 iX 여기 서있던 차는 썬루프 안 닫힘 repair, 아침에 또 HG 한 대 썬루프 안 닫힘 repair 다 나갔죠? 이제 이 차 마지막이고, 저기 앞에 아우디 A3 실내에서 이제 물 뿌릴 수 있는 누수 테스트가 가능한 캡틴홍. 이게 추운 날, 더운 날, 비 오는 날 외부에서 물 뿌리기 뿌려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힘듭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물을 뿌릴 수 있는 시스템을 좀 만들어 놨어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저 차는. 오늘의 마지막 작업, 점심 먹고 힘내서 화이팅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 일했으니까 전 내일 월요일날 쉬겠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또 열심히 쉬고 있는, 생각하며 몸을 챙기며 즐겁게 일하고 있는 여기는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홍. 204 후기형 차량은 카메라가 여기 달려있는데 이게 뭐 화각도 안 좋고 카메라도 위치도 안 좋고 뭐 뺄 거예요. 새로운 카메라를 이용해서 이 위치를 옮길 겁니다. 이 차는 지금 후방 카메라가 안 돼서 들어왔는데 오늘 날씨가 아침에 추웠잖아요. 보니까 4500C가 백화도 나고 뭐 여러가지 증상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국산 12.3인치로 교체할 겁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새롭게 멋있게 깔끔하게 시공해 볼게요. W204 후기형 이렇게 해서 지금 계기판 커버부터 이렇게 모니터가 탈거가 돼요. 이렇게 돌려볼게요. 예, 모니터는 4500C R1 보드가 들어가 있는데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금 볼게요. 뭔가 보이시는 분들은 벌써 보이실 텐데 여기를 보면 보이겠네요. 틈이 생겼죠? 이게 부풀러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CPU가 있는 부분인가 봐요. 발열 때문에 여기가 지금 부풀러 올랐네요. 오, 여기 휘었네요. 이 쇠가 낭창낭창 휘어버렸습니다. 이래서 안에 있는 메인보드가 뻗나봐요. AS 걱정 없는 안정적인 국산 12.3인치 M2C200A 플러스 작업 진행해 볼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작업 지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들은 아직 테이핑 안 했어요. 왜냐면 지금 모니터 한번 가조립해가지고 기본적인 테스트 한번 할 거거든요. 테스트가 되면 나머지 연결 부위들 다 흡음 패드로 감쌀 거예요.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국산 12.3인치 M2C200A 플러스 W204 후기형 모델입니다. 지금 기본적인 1차 테스트가 돼서 안에 이제 정리하고 있어요. 이렇게 잡소리가 날 만한 부분들은 흡음 패드 이용해서 한 번 더 마무리합니다. 연결 부위도 다 이렇게 흡음 패드로 마무리하는, 늘 한결같은 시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캡틴 홍. 204는 이게 전용 마감재가 조립이 되는데요. 이렇게 눌러도 소음이 안 나죠? 소음 방지 작업하고 나서 조립합니다. 이제 볼트 조이고 가운데 송풍구 조립하고 글러브박스 조립하고 나가서 전체적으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지금 204 테스트하고 있죠. 이렇게 저거를 12시 방으로 올리면 순정 모드를 이렇게 변화하면서 쓸 수 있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요. M2C200A 플러스 화면을 전체로 쓰려고 그러면 한 번 더 다시 이게 이제 한 번 더 누르면 12시 방향으로 풀 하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오늘은 이런 또 일이 생기네요. 일요일날 저만 일하는데 국산은 지금까지 버그가 없었는데 오늘 버그가 하나 발견돼서 이 모델이 가끔 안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배선 개조 작업을 해서 껐다 키면 몇 번 껐다 키면 들어올 수 있게끔 해서 오늘 일단 사용할 수 있게끔 조치를 했습니다. 마무리는 내일 모니터만 교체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안에 모니터 안쪽에 프로그램인지 보드 문제인지 그거는 내일 새 제품으로 교체하기로. 오늘 일요일이라 총판도 그렇고 제조사 쪽도 그렇고 근무를 안 한 날이라 대신 제가 현장에서 사용하시면서 댁에 가시고 내일도 사용하시면서 나갈 수 있도록 커스텀으로 개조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은 가능하세요. 이렇게 보시면 여러가지 어플들을 깔아서 사용할 수 있죠. 이렇게 드래그 한다고 해서 이렇게 데리고 가면 이렇게 보고, 요즘에는 이렇게 유튜브도 광고 없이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티맵 3분의 2, 3분의 1 이렇게 해서 음악도 들으시면서 할 수 있는 국산이 이렇게 큰 매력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은 AUX를 이용해서 AUX 코딩 해가지고 AUX와 M2C200A 플러스가 연결된 거예요. 후방 카메라 볼까요? 카메라도 기존 거 빼버리고 가운데로, 최대한 가운데로 옮겨서 이렇게 깔끔하게 달았습니다. 어때요? 기존 카메라보다 훨씬 낫죠? 완벽합니다. 작업도 잘 됐고요. 다시 또 3초가 아니라 리턴 버튼 3초가 누르면 오늘 작업한 M2C200A 플러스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오늘 긴 하루였네요. 오늘 길게 일했으니까 전 내일 요것만 AS 하고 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할 때 열심히 일하고 쉴 때 또 열심히 쉬고 있는 은평구핫플레이스 캡틴 홍.